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사백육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음, 네, 그, 저기 보면 천재영재신영재 이천이십오 년 목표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여기에서 하나가 뭐냐면 다섯 명의 청년에게 용기를 주고 이끌어 주어 삶의 동료가 되기 하고 괄호해 놓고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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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없어요. 땡땡땡 땡땡땡 한 명만 이름이 적혀 있었는데 여기 이제 두 번째 이름이 어, 추가가 됐습니다. 음. 어제 그 한 청년이 어, 좀 보자고 해서 이제 이야기도 나누고 음, 대화도 나누고 어쨌든 음, 뭐 좋은 이야기를 많이 나눴어요. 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아, 뭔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싶다. 진짜 진짜 무한하게 진짜 응원하는 그런 마음이 막 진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앞으로 이제 뭔가 새롭게 도전하고 도전하게 되는 일들, 앞으로 해 나가야 되는 일들, 어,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뤄질 일들, 그리고 그럴 때 느껴지는 마음들, 제가 고민하고 있었던 것들을 고민하고 있고, 음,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고, 어, 이런 것들을 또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래도 또 진심 어리게 받아들여주고, 음, 그렇게, 어, 해서 정말, 어, 어떤 상황이든지, 어, 그냥 나한테 와라. 그냥 형처럼 정말로 나도 이제 동생이라고 생각하고, 음, 그런, 어, 정말 뭐 조언이 필요하든 아니면은 그냥 뭐, 어, 뭐 시시콜콜한 이야기든 뭐든 좋으니까 그런 때 언제든지 나에게 이야기하라. 음, 그래서 또 너무 어떤 별과 같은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랑 정말 그 유재석이 이야기하는 거랑 이제 막 개그맨 시험 붙어가지고 이제 딱 출발하는 사람이 개그맨 지망생한테 이야기해주는 거랑 또 해줄 수 있는 이야기가 다르, 다르고 또 받아, 느껴지는 것도 또 다를 수 있잖아요. 저도 아직도 뭐 저도 아, 어리지만, 어, 저도 이렇게 또, 어, 가치 있는 어떤 일을 또 할 수 있음에 또 감사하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두 명의 이제, 이제, 어, 청년들이 다섯 명 중에 다섯 명 만들겠다 했는데 이제 두 명이 됐어요. 그래서 뭔가 이 마음에, 어, 뭔가 내가 이 아이들을 지키고 싶다, 막 지켜주고 싶다, 막 이런 <laughs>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 친구들을, 이 청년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가 먼저 바로 서고 싶다, 그런 말이 또 있잖아요. 더 많이 배우면 더 많이 벌 수 있고, 더 많이 벌 수 있으면 더 많이 베풀 수 있다. 그러니까 아, 내가 뭔가 이 얘네들이 뭔가를 하다가 이렇게 뭔가 잘 안 됐을 때 내가 정말 손 내밀어 줄 수, 언제라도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지금 내가 뭐 이렇게 적어놨다고 해서 얘들한테 막 뭘 막 뭐 막 준, <laughs> 뭐, 막 돈을 준다든지 뭐 이런 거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나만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근데, 어, 이렇게 이런 뭔가 관계가 제가 처음에는 어, 용기를 주고 뭐 이끌어주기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마, 마지막에 고친 게 이끌어주어 삶의 동료가 되기라고 했어요. 삶의 동료가 되기. 그러니까 같이 살아가는 거잖아요. 나도 이 청년들을 통해서, 이 청년들도 나를 통해서 힘을 받지만 나도 이 청년들이, 이 청년들에게 또 힘을 얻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좋은 영향을 충분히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함께 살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두 명 이렇게 늘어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우리 뭔가 또래에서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또래에서는 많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내가 좀, 좀 그런 걸 원하는 것 같아요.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해서, 음, 그렇게, 음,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아, 여긴 바로 이 한 명에 내가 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해서, 어, 추가를 했고, 이제 삼월이니까 이제 두 명 됐네요. 어, 세 달에, 그럼 유월에 한 명, 구월에 한 명, 십이월에 한 명 하면은 이제 다섯 명 되는 거네. 어, 아직 세 자리 남았습니다. 어. <laughs> 어, 어쨌든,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같이 그렇게 또 살아가는 그런, 어, 하루가 되고, 또 여러분도 또 여러분 주위에 있는 또 누군가에게 또 어떻게 좋은 영향 하나라도 한마디라도 또 해줄 수 있을까, 그런 것도 또 고민하고 이런 게, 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게 또 뭐랄까 보람이 있잖아요. 내가 삶의 마음 안에 깊은 어떤 마음 안에 그 기쁨이 있잖아요. 또 뭔가 선한, 선한 일을 하는 거, 그냥 내 만족이라고 해도 괜찮아. 그냥 내 자기 만족이라고 해도 그래도 그런 뭔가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이런 게 좋은 것 같다라는 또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기 전에, 자, 오늘은 어, 이 저희 대표님의 책 땅의 속성이라는 책이 발간이 되었습니다. 이게 아주 어, 일판 인쇄가 삼월 이십이일에 이제 인쇄가 돼서 아주 따끈따끈한 책이고요. 어, 그래서 이 땅의 속성, 지금까지 없었던 책, 왜? 이천이십사 년 후반부에 있는 사례들이 대부분이에요. 이런 저기 부동산 책들 보면 오 년 전, 십 년 전 이런 사례들이 대부분인데, 이거는 가장 최신의 책을, 가장 최신 사례를 언제 또 책을 써가지고 언제 또 이렇게 아, 책으로 출판까지 됐는데, 이런 사례, 어, 이런 책이 없죠. 당연히 없을 수밖에 없지. 이 극 최신의 사례들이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출간 기념으로 제가 이제 세 분 선정해서 제가 그 이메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세 분 선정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내 영상을 여기까지 이제 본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이죠. 어, 막, 막 이렇게 막, 뭐 이거 뭐 드립니다. 뭐 게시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처음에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칠 분이 지나는 이 시간까지 <laughs> 영상을 본 분들에게만 이렇게, 어, 드리는 혜택 꼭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오늘 아침 긍정확언 외쳐보겠습니다. 일! 아, 그리고 누구 이름으로 사인 받을지, 그 어떤 이름으로 사인 받을지도 닉네임 같은 거 메일로 보내주세요. 일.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사랑의 신영재. 이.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은 사람이 되어 어제보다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삼. 나는 부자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베풀 수 있다. 오늘도 물질로 마음으로 꼭 한 가지 베풀자. 신영재. 사. 나는 음, 강연가다. 음, 나는 사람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강연가다. 이천이십칠 년 내 강의가 꽉 차있다. 오. 전 국민이 청년다운 청년이라고 하면 나를 떠올렸고 나는 청년의 대명사가 됐다. 육. 나는, 어, 서로의 삶을 빛나게 해주고 함께 성장하는 배우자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구. 이만 사천삼백 일 뒤 후회하지 않도록 바로 오늘 심장이 뛰는 그 일을 했다. 십. 음, 이렇게, 아, 십일. 음, 이렇게 어, 다섯 명의 청년에게 이런 어, 그 청년들에게 용기를 주고 내가 이끌어주고 삶의 동료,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동료들을 하나 둘 이렇게 늘려갔더니 정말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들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갔다. 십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화이팅!